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빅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와이제이링크입니다. 오늘도 이 종목을 가지고 한번 파헤쳐 볼 텐데, 그 전에 시그널경제티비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하단 더보기란을 클릭하셔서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 양봉뉴스로 참석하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더 좋은 종목과 실시간 시장, 시장 상황에 대한 브리핑, 여러가지 강의들을 들으실 수 있으실 테니 바로 먼저 진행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이제이링크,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생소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바로 신규 상장 종목인데요. 어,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한 두 달 정도 지금 역사적으로 한 두 달의 역사를 써가고 있는데, 이 종목은 에스엠티 표면 실장 기술을 어, 전문적으로 장비를 개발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주요 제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살펴봤을 때 스마트 공정에 꼭 필요한 장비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사실 뭐 에스엠티며 자동, 자동화 장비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에게 사실상 크게 와닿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일 텐데, 어, 그것보다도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자료를 조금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술적인 부분이나 그런 것들을 먼저 살펴보기 직전에 재무적인 부분을 한번 같이 볼 텐데요. 일단 이 기업을 공략하기 앞서서 어, 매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십사 년도의 예상 실적치까지 봤을 때는 어, 꾸준하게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성장 중인 기업이라는 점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영업이익적인 부분도 매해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모습들 직접적으로 화면으로 같이 보시고 계시죠. 그리고 기술주임에도 불구하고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다라는 점은 우리가 공략함에 있어서 재무적인 문제가 없을 것, 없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좀 나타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재무적인 부분상 공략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 같이 한번 어, 이슈적인 부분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슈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이슈를 이렇게 또 준비해 왔는데, 이 종목은 먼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주항공 관련주이면서도 최근에 우주항공 하면 딱 떠오르는 키워드가 하나가 있죠. 바로 머스크의 스페이스X. 어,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가 오백일조 원을 넘었습니다. 사실 지금으로 따져간다면 오백일조 원보다 조금 더 올라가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오백일조 원이라는 수치는 어떠한 수치냐? 쉽게 말해서 삼성전자의 시가총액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더 높아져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X는 아시겠지만 테슬라에 연결, 연결된 회사예요. 어, 머스크가 같이 운영하고 있는 우주항공 관련 기업인데, 어, 블룸버그 통신은 최근 자체 입수한 스페이스X의 내부 이메일을 인용했고요. 스페이스X와 투자자들이 이 기업 주식을 한 주당 백팔십오 달러로 평가해서 약 십이억 오천만 달러 상당의 내부자 주식 거래가 있었다라고 이슈가 얼마 전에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백팔십오 달러로 만약에 추정을 했을 때 현재 상장되어 있는 주식수를, 아, 상장되진 않았습니다. 현재 비상장 주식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백팔십오 달러로 현재 나와 있는 주식을 거래를 한다라고 평가를 했을 때는 대략 시가총액이 오백일조 원 그 이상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 이슈입니다. 어, 두 번째 이슈를 좀 같이 보실 텐데요.
어, 아시겠지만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사실상 지금의 시대는 트럼프와 머스크의 시대라고 불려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어, 사실 이 시장 증시의 모든 눈이 여기로 좀 쏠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미 우주국도 접수한 스페이스X, 나사 수장의 머스크파 아이작먼을 어, 채용을 했습니다. 어, 머스크 인류 첫 자산이 최산에, 최근에 사천억 달러를 돌파했고요. 테슬라가, 테슬라가 사상 최, 최고가에 같이 덩달아서 스페이스X의 몸값도 껑충 뛰어오를 것이다 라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여기 두, 두 가지의 이 이슈를 살펴봤을 때 결국에는 뭐 지금으로 봤을 때 우주항공, 트럼프도 굉장히 관심 있게 살펴보고 있고, 사실 일론 머스크도 지금 뭐 자율주행보다는 뭐 우주항공에 조금 더 집, 집중하고 있지 않나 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외국에 있는 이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국내 이슈도 있는데 우주항공청의 내년도 예산안이 구천육백사십구억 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대략 이것을 환산했을 땐 약 일조 원에 가까운 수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금액들은 한국의 발사체 고도화나 차세대 발사체 개발 등 우주수송 역량 확대 사업에 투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민간주도의 우주항공 산업 경제 육성에 중점을 두고 편성을 했기 때문에 뭐 최근에 또 아시겠지만 예산 문제로 여러 가지 뭐 여당이나 야당이나 많이 싸우고 있죠. 근데 여당이나 야당이나 결국엔 우주항공에 대해만큼은, 기술적인 부분만큼은 역시나 똑같은 마음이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던 에스엠티 실장 기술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해볼 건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에스엠티 공정의 스마트화를 위한 핵심 경쟁력을 보유를 했어요. 와이제이링크, 스페이스X 두 가지의 연결점이 무엇이냐? 어, 지난 이월 테슬라와 에스엠티 장비 공급 계약을 체결해서 현재 추가 발주까지 협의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테슬라의 에스엠티 공정 장비의 약 칠십오 퍼센트를 이 기업이 납품을 하고 있다는 점 자체는 굉장히 이, 공, 이 기업을 공략하기에 좋은 재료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같이 종목 이슈와 뭐 기업적인 분석 그리고 재무적인 부분까지 살펴봤는데, 그럼 이제는 같이 차트를 볼 필요가 있겠죠. 어, 차트적인 부분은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두 달 남짓 상장되어 있는 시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상장된 시기로부터 바닥이 두 번 다져나가는 흐름들이 나오게 됐죠. 자, 최근에 이 하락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장이 하락했던 시기와 굉장히 흡사한 구간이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 이후로부터 바닥을 한번 잡고 다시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 개인적으로 우주항공이 당분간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는 것이라는 본다면 이 저항대까지는 다시 한번 돌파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 어딘지가 궁금하시죠? 자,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는요, 하단 더보기란 텔레그램 양봉뉴스로 찾아오시게 된다면 이 와이제이 링크를 같이 공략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고 많이들 입장을 해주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시그널경제TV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어, 실시간으로 강의나 교육들 그리고 브리핑 등을 받아보실 수가 있을 테니까 꼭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힌트를 드렸지만 지금 이 라인이 무슨 라인이라고 그랬죠? 저항대 라인이에요. 저항대 라인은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할 필요가 있는 라인이라는 얘기겠죠. 만약에 현재가부터 공략을 하더라도 그 고점까지 대략 삼십 퍼센트가 넘는 기대 수익을 우리가 가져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진입 타점은 하단 더보기란에 있는 텔레그램 양봉뉴스로 찾아오시면 여기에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함께 하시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올게요.